자, 이번 시간에는 한문 문법에서 우리 종결사, 의문 종결사 공부해 보겠습니다. 교재 175페이지하고 176페이지 나옵니다. 175페이지 펼쳐봐 주시고요. 자, 종결사 하는 건 뭐죠? 한문의 품사 11개 중에서 조사란 품사가 있는데 그 조사는 전치사, 후치사, 종결사 이 세 가지를 조사라고 그러고, 종결사, 조사 중에 하나인 종결사는 문장이 끝났다 또는 문장 안의 절, 주어와 설명과 포함된 절이 끝났다는 것을 나타내는 조사죠. 그게 종결사인데, 이 종결사가 문장 끝에 또 절 끝에 붙어가지고 나타내는 것 중에 의문을 나타내죠. 의문. 의문을 나타낸다는 것은 물음표. 그러니까 곧 의문문이 된 거예요. 의문문이 되고, 의문 종결사 붙음으로써 의문문이 되고, 그 종결사는 지금 말하면 이게 물음표, question mark 역할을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한문은요. 한문은 서술문에 의문 종결사를 붙이면은, 의문 종결사를 붙이면은, 서술문에 의문 종결사를 붙이면은 서술문이 의문문으로 전환이 돼요. 그래서 편하죠. 또 이 서술문에 감탄 종결사를, 우리 뒤에 가면 또 감탄 종결사를 하게 돼요. 감탄 종결사를 붙이면은 이 서술문이 감탄문으로 이렇게 전환이 됩니다. 자, 요거 따라주시고, 아, 서술문에다가 의문 종결사를 붙이면, 아, 그 서술문이 의문문이 되네. 또 서술문에다가 감탄 종결사를 붙이면 그 서술문이 감탄문이 되는구나 하는 것도 이해를 하시면서, 그러면은 이 의문을 나타내는, 곧 의문문을 만드는 종결사, 의문 종결사. 의문 종결사에는 어떤 것이 있느냐? 교재 175페이지 보면은 무슨 호라는 게 있어요. 호. 호를 붙이면은 의문 종결사 돼요. 의문 종결사. 그 다음에 호가 있고 제, 그 다음에 여, 여. 이 간체는 이렇게 쓰고요. 또 여여하고 같이 쓰는 것이 앞에 여가 이제 붙고 또 이런 여가 있어요. 또 그 다음에 또 야가 있어요. 야. 이 야는 있어. 우리가 사하고 그랬는데 이거를 의문종결사로 쓸 적에는 야라고 있습니다. 사라 아니고 야. 또 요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야, 그 다음에 의, 언. 이것도 다 또 의문종결사예요. 근데 요 야, 의, 언 한 거 요거 세 개는 의문사가 있는 문에 주로 쓰는 종결사예요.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에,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에 주로 쓰이는 야, 이, 언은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에 쓰일 수 있어요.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에는 야, 이, 언을 의문종결사로 잘 쓰지 않습니다. 의문사라는 것은 의문 대명사, 또 의문부사, 의문형용사, 이 세 가지를 한꺼번에 이뤄가지고 의문사라고 합니다. 또 의문종결사에는 또 뭐가 있냐면 부, 그 다음 미. 미가 이게 또 요부자예요. 여기에 또 의문종결사를 써요. 그 다음 이러면 이제 이건 저하고 있습니다. 의문종결사. 요거는 대명사, 그것이란 대명사하고 의문종결사 호, 요 의문종결사 호하고 두 개 글자가 하나 저로 된 거예요. 저로 된 거예요. 그래서 저하고 이게 문장 끝에 있으면은 문장 끝에 있으면 이건 지호 요렇게 보고 해석을 해야 됩니다. 저 요런 거를 두 개가 이렇게 합해지죠. 그래서 그걸 합자 또는 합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요거를 이제 기본으로 깔고 우리 이제 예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예문을 보시면은 기간, 무, 방아자, 호 이라서 기간, 무, 간체를 썼어요. 방, 간체를 썼습니다. 아, 자, 호 이렇게 돼 있죠. 기, 간, 무, 방, 아, 자, 호. 기간 하면은 기간, 사이 간다죠, 그죠? 그 사이, 그 사이에, 그 기자니까 그 동안, 혹은 그 동안에 이 무는 없다지요. 없다는 건 특수 형용사라고 그랬어요. 왜 특수 형용사나? 주어를 뒤에 가집니다. 일반적으로. 이게 방아자 하는 것이 이게 주어예요. 주어. 이게. 이거를 주어로 가집니다. 자, 방은 방문하다. 그죠? 그 다음에 찾아오다. 방아 이래서 나를 방문하다. 나를 찾아온 사람. 자, 이 자는 사람, 것 이런 걸 나타내는 불완전 명사인데 요거는 수식하는 말이 앞에 있어요. 그래서 방아자 이렇게 되죠. 어렸을 적에 또 뭐 수식한다고 해서 지를 넣는데 지 같은 이런 거 안 넣습니다. 그냥 방아자 그래서 나를 찾아온 사람 자가 없다. 자, 요까지는 보세요. 그 사이에 나를 찾아온 사람이 없다 하는 거. 요 문장만 보면은 서술문이죠. 그 사이에 그동안에 나를 찾아온 사람이 없다. 근데 여기다가 의문 종결사 호를 붙였어요. 의문 종결사 호를 붙였어요. 그러면은 요 앞에 문장이 어떻게 의문문으로 전환이 되죠. 그럼 해석도 그 사이에 나를 방문 찾아온 자가 사람이 없었더냐 이렇게 없었느냐 없었느냐 뭐 이렇게 의문문으로 해석을 해줘야 되죠. 해석 의문 전환이 됐으니까 그죠? 근데 그 분명히 의문종결사 일종의 지금 물음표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보면 예문은 기구 무마야 이랬어요. 기구 무 마 야, 기, 국, 무, 마, 야 그랬어요. 기국, 그 나라에는 없다. 특수형용사죠. 그러니까 주어가 뒤에 있네. 마가 주어가 돼. 말이 없다. 그 나라에는 말이 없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서술형이죠. 그 나라에는 말이 없다. 근데 여기다가 의문종결사 야를 붙였어요. 이 의문종결사를 붙였어요. 의문종결사를 붙였어요. 그러면은 이 문장이 어떻게 돼? 서술문에서 의문문으로 전환이 되죠. 그러니까 해석도 의문문 해석을 해줘야 되겠죠. 그 나라에는 말이 없느냐, 없습니까? 하고 의문문 해석해 주는 거죠. 자, 이 야는 이 야하고 통용을 해요. 이게 사라 읽으면 안 된다 그랬죠. 야라 읽는다 그랬죠. 물론 요 야 대신에 의문종결사를 나타내는 호라든지 호를 써도 되고, 그 다음에 또 뭐 제를 써도 되고, 그 다음에 열을 써도 되고, 이어자를 써도 되고, 이어를 써도 됩니다. 다만 여기서 요 대신에 야 대신에 야, 의, 은 요거는 의문종결사로 안 쓰는 게 좋겠지. 왜냐? 이 문장에 의문사를 갖고 있는 문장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의문사가 없는 문장에서 야, 이, 은 요거는 의문종결사로 잘 안 쓴다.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에 야, 의, 은을 의문종결사로 쓴다. 자, 176페이지 보면은 위에 상단에 보면은 예문이 남방지 강여, 북방지 강여 이랬어요. 남방, 지, 강, 여. 남, 방, 지, 강여. 남방 할 때 요 방 하는 거 쪽이란 뜻이에요. 남쪽. 요 지는 남쪽이란 체언. 뒤에 있으니까 후치사이죠. 후치사로서 주격이에요.
주격이 뭐예요? 앞에 남쪽이란 말, 체언을 주어로 만들어준다 이거죠. 그렇게 남쪽이 강하다. 자, 여가 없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냥 남쪽이 강하다 하는 서술문이죠. 이 서술문에다가 여하는 의문종결사를 붙였어요. 그러면은 이 문장은 서술문에서 의문문으로 전환이 된 거죠. 그럼 해석도 의문문을 해야 되겠죠. 그렇죠? 남쪽이 강하냐? 또 북방 똑같죠. 이제 남방이 아니고 이제 뒤에 거는 보니까 남방이 아니고 북방이에요. 북방. 북방. 똑같죠? 해석이. 그죠? 북방지, 북방이 강하다 해서 열한 의문종결사가 붙어가지고 이제 의문문으로 전환되는 거죠. 북방이 강하냐 이렇게 해석해야 되겠죠. 물론 요 여 대신에 이 여를 써도 되고요. 또 제를 써도 되고 의문종결사, 또 호를 써도 되고, 또 부를 써도 되고, 또 미를 써도 됩니다. 다만 이거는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이기 때문에 야의 언, 야의 언, 이거는 의문사로서 쓰기가 부적절하다 이거죠. 야의 의는 이건 주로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에 의문종결사로 쓴다 이거죠. 그렇죠? 자, 그 다음 예문 보시면은 규보, 하여인재, 규보, 보, 간체로 쓸게요. 하, 여, 인, 제. 규보, 하여, 인, 제. 자, 규보, 이규보를 얘기해요. 이규보는 하여 하면 어떤 사람, 어떤 하는 것이 여기 의문 형용사의 사람이란 체언을 꾸미는 경우. 이규보는 어떤 사람입니까? 하여가 있으므로 이거는 의문문이 되실 것이죠. 그대로. 그래서 의문문에 대한 이제 의문 종결사를 자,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에는 의문 종결사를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된다. 자기 마음이다. 붙이고 싶으면 붙이고 붙이고 싶으면 안 붙여도 돼요. 근데 여기는 제라고 안 붙여도 돼. 이렇게 끝나요. 근데 여기서 이 문장을 쓴 사람이 의문 종결사를 아마 붙이고 싶었던 모양이에요. 그럼 의문 종결사를 붙이려니까 앞에 의문 형용사가 있단 말이에요. 여기서. 그러면은 쓸 수 있는 건 제, 의문, 그 다음에 호, 여, 또 야, 또 야 다 쓸 수 있어요. 그 또 의문 종결사, 의문사 같은 문장이니까 요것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야도 쓸 수 있는 거예요. 의문사 같은 문장이잖아요. 의문, 야, 또 의도 쓸 수 있는 거죠. 의문사가 있는 문장이니까 의문 형용사가 들어있지. 그다음에 온도, 그렇지. 요 자리에 다 쓸 수 있네, 그죠? 쓸 수 있네, 다. 그래, 의문 형용사가 있는 문에는 뭐 그냥 일반 의문문에서는 의문 형용사 그대로 다 쓰고요. 또 그 중에서 또 야, 의까지 쓸 수 있어요. 그죠? 자, 다음. 그 위에 보면 일어났어요. 이 밖에 부, 미 등도 의문 종결사처럼 쓰이기도 한다. 그래요. 의문 종결사로 쓰여진대요. 그래서 시, 예문을 보면 시, 보, 설, 상, 유, 부 이렇게 돼 있죠, 문장이. 시, 보, 설, 상, 유, 부. 보다, 오설, 나의 혀, 지가 생략되죠. 나의 혀를 본다. 상은 아직, 아직도, 여전히. 유, 아, 있다. 특수 동사 쓰죠. 아직도 있네.
있다. 아직도 있느냐. 보세요. 내 혀를 이때는 보아라 이렇게 명령조로 해석을 해야 되겠죠. 문맥으로 봐서 내 혀를 보아라. 아직도 있느냐? 아직도 그것이 있느냐 합니다. 아직도 있느냐? 제가 있느냐 이랬어요. 있느냐 이렇게 의문문을 했었어요. 왜냐? 이 마지막에 있는 부 이것이 의문종결사였다는 거죠. 의문종결사 쓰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의문종결사 쓰기 때문에 나의 혀를 보라. 아직도 있느냐 하고 의문문으로 해석을 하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 또 문장을 보면 춘매 저화미 이랬어요. 춘, 매, 저, 화, 미. 춘, 매, 저, 화, 미랬어요. 춘매, 봄에 피는 매하죠. 춘매. 춘매가 또는 드러내다. 드러내다. 꽃을 드러냈다. 춘매가 꽃을 드러냈다. 그러면 서술문이죠. 그죠? 요 서술문에다가 이때 미는 종결사예요. 종결사인데 의문 종결사예요. 의문 종결사. 미가 의문 종결사예요. 그러면은 이 앞에 있는 춘매저화, 춘매가 꽃을 드러냈다. 그럼 피다 매죠. 피었다. 피었다 하는 문장을 의문으로 전환시켜주는 거죠. 미가 의문 종결사. 그러니까 이 문장은 의문문으로 해석을 해야 되죠. 춘매가 꽃을 피었느냐, 꽃을 드러내었느냐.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이제 의문종결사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